예, 이제 오늘은 크로아티아를 벗어나서 우리가 오스트리아 비엔나로 들어가는데요. 여기서도 또 슬로베니아를 들어갔다가 오스트리아로 나가게 되어 있네요. 슬로베니아를 거-, 지나갑니다. 오늘도. 어, 오늘이 유월 칠일인 것 같고요. 집 나온 지 하도 오래돼서 지금 날짜가 어떻게 되는지 감각이 없어요.
슬로베니아 국경 검문소로 들어왔습니다. 음. 두 번을 거쳐가지고 먼저 번에 그냥 지나가더니 검사를 하네.
여기를 지나려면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은데 이게 무슨 일인지 모르겠네요. 방금 국경을 지나 슬로베니아로 들어왔습니다. 여기는 슬로베니아고요. 우리가 고속도로 타고 지금 오스트리아로 가고 있는데 중간에 이렇게 슬로베니아를 경유해야 돼요. 지나가야 돼요. 그래서 이제 국경을 우리가 지금 넘어왔는데 아마 조금 더 가다가 보면은 또 국경을 넘어야 될 거예요. 슬로베니아를 벗어나는 국경을 또 넘어서 이제 그 다음에는 오스트리아로 들어갑니다. 네, 우리가 타고 온 버스는 저거고요. 여기가 이제 음, 휴게실인데 아주 음식도 맛있고 깔끔하고 괜찮습니다.
거기서 한번 찍어줄게.
어쨌거나 슬로베니아에서 우리가 밥을 먹고 가네요. 지금 휴게실에서 한 이십 분 쉬었다 간다고 해서 어, 휴게실에서 간식 간단하게 먹고 이제 차를 타러 갑니다. 예.
그라츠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스트리아 들어가는 게 그냥 좀 까다롭게 합니다. 이게 국경 통과하는데도 잘 사는 나라는 헐렁해.
여기는 오스트리아 빈이에요. 오늘 도착했어요.
갔다. 쓰레미 가고 나도 간다.
플랑카가 뭐지? 이게 뭔지 한번 보자. 스테이크야, 스테이크. 스테이크고 가자. 한 이십 불 하네. 나보다 한 달, 한 발 뒤에 오면 더 좋지, 일을. 여기가 무슨 궁전이라고? 들었는데 금세 잊어버렸어.
벨베
엄청 가깝네.
벨베데 벨베데레 궁전, 벨베데레 궁전.
<laughs> 벨베데레 궁전입니다. 오스트리아. 아, 궁전이 정원이 너무 멋있어요. 우리 김시아 씨도 신발끈 매고 있고. 음, 궁전 예쁘다. 아, 예쁘다. 궁전. 궁전을. 궁전이 너무 시원하고 깔끔하게 생겼다. 아주 심플하게. 첫인상이 너무 좋아, 그지, 궁전이.
Think about me one more time before you go.
아, 이쪽으로 가야 되겠다. 저쪽으로는 지금 사진이 안 나와.
Someday you'll know Someday you'll know. You already know what I'm going to say. I've been feeling this way for far too long. And now you're gone. Took me away from all of my fears.
이쪽은 구름이 없어.
Kept me away from all of my tears. And now you're gone. And now I'm lost. Finally, I think I can see clearly now. I'm in love.
헝가리 배경으로.
Finally, I think I can see clearly now. I'm in love. Think about me one more time before you go. I'm in love. Took me away from all of my fears. I'm in love. Kept me away from all of my tears. I'm in love. I'm sorry. I'm sorry. I'm sorry. I'm sorry.